안녕하세요. 무디 과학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비행 접시도 아니고 우주선의 모양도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개발된 것 중에서 가장 놀라운 운반체의 정확한 모형입니다. 이것은 부피를 백조 배로 확대한 붉은 피톨입니다. 우린 이 실험실에서 여러 해 동안 많은 것을 연구해 왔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연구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생명, 인간의 생명입니다. 세상에 새로 태어나는 아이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 섭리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시간마다 변하는 산 조각품이 여기 있습니다. 건축가의 꿈은 완벽합니다. 여기 완전 자동화된 최고 걸작품이 있습니다. 만들고 재생하고 숨쉬고 심장의 펌프 작동이 모두 완전 자동입니다. 생명이란 참 귀하고 놀라운 것인데 사람이 자신을 너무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더 놀라운 일입니다. 어른들이 자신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보다 자기 집 자동차에 대해서 오히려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동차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있다면 바로 자신의 몸을 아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서로 닮은 점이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숨을 깊이 들어 마시십시오. 내쉬어 보세요. 이것은 바로 삼십조 기통 모터의 흡입과 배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몸에는 약 삼십조 개의 세포가 있으며 각 세포는 마치 조그마한 모터와 같습니다. 모터는 연료를 태울 때 산소가 필요합니다. 또 뜨거워짐으로 식혀야 합니다. 배기가스를 밖으로 내보내면서 일을 합니다. 삼십조 기통을 가진 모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작은 모터들은 일생 동안 쉬지 않고 공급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팔기통 모터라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탱크엔 휘발유를 넣고 크랭크에는 기름을, 냉각기엔 물을 넣고 흡입관으로는 산소가 들어오고 배기관에는 타버린 가스가 나오죠. 점화용 전류가 점화장치를 통해서 흐릅니다. 각 기능대로 다른 공급 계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몸의 세포에 각 기능별로 다른 공급 계통을 마련하실 수 있었겠지만은 그렇게 안 하셨습니다. 대신에 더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자동차 기사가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한 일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단 하나의 공동계통으로 묶어 놓으셨으니 곧 피의 흐름입니다. 심장의 박동에 따라 신체 동맥과 정맥으로 콸콸 흐르는 그 붉은 액체야말로 우주에서 가장 놀랍고 믿기 어려운 매혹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만일 당신이 미생물만한 크기로 작아져서 혈류 속에 들어갈 수 있다면 대단히 복잡한 교통로 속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가장 교통이 복잡한 고속도로 같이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붉은 피톨이 믿기 어려운 화학적 마술을 부리고 있음을 알게 될 겁니다. 당분, 지방, 화학 및 광물질들이 제조창에서 온몸의 공급처로 바쁘게 옮겨집니다. 찌꺼기는 폐기물 수집처나 배설 공장으로 갑니다. 여러분은 신체의 세포 모타에서 낡았거나 손상받은 세포를 교환하기에 바쁜 노련한 기술자인 피톨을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각 교차로에서 신호로 조정되는 교통정리계통을 보게 되는데 모두가 전자뇌로 조정되는 것으로 모았다 보내곤 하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꼭 맞는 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만일 미생물 크기로 작아지더라도 당신이 해로운 박테리아나 의심스러운 물체로 변화했다면 결코 혈류 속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유령 같은 그물이 구멍도 없는 모세혈관 벽을 빠져나와서 당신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이 활기찬 유령들은 바로 흰피털로서 평화유지와 침략을 막기 위해 삼백오십억이나 되는 경찰 병력이 항상 활동하고 있습니다. 몸의 세포가 작은 모타와 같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이 섭취한 음식은 그 모타에 연료를 공급합니다. 그러나 모터를 움직이는 데에는 연료 외에도 필요한 게 있습니다. 자동차가 휘발유 일 갤런으로 구천 갤런의 공기를 쓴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인간의 몸이 산소를 많이 사용하지만은 육체가 쉬고 있을 때에도 그 작은 세포 모터를 유지하는데 한 시간에 최소한 사 갤런의 순수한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활동할 때는 한 시간에 칠십오 갤런 이상의 순수한 산소가 필요합니다. 이 산소는 허파에서 온몸의 조직세포에 운반돼야 합니다. 산소가 운반되는 유일한 통로는 피의 흐름뿐입니다. 그러나 공기 그대로 운반한다면 큰일 납니다. 생명을 잃게 됩니다. 만일 혈관 속에 공기를 주사하면 혈관을 막아서 심장이 멈추게 됩니다. 주사를 놓을 때 주사기 안에 있는 공기를 모두 빼어버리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 수수께끼의 답은 붉은 피톨의 화학적 성분에 있는 것입니다. 헤모글로빈 분자는 자연계에서 발견된 가장 크고 복잡한 구조의 분자입니다. 매 분자 중 탄소 원자 삼천삼십이 개, 수소 원자 사천팔백십이 개 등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 많은 원자들 가운데 네 개의 작은 철분 원자가 있는데 이것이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피톨이 여러분의 폐를 통과할 때 산소를 받는데 이것이 철분 원자와 합해 녹슬게 해서 고체로 만듭니다. 그 과정은 곧 다시 반대가 됩니다. 피는 재빨리 그 녹을 풀어내고 맙니다. 산소가 세포에 도달하면 기체로 다시 변해서 세포가 그것을 즉시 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되돌아올 때도 피가 그냥 오지는 않습니다. 산소를 세포에 운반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하고 더 복잡한 일을 합니다. 세포로부터 못 쓰는 가스를 제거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의 배기가스는 우리에게 유독합니다. 그러나 조직세포에서 나오는 노폐물은 그야말로 치명적인 것입니다. 조직세포의 배기가스는 주로 이산화탄소입니다. 그것은 빛깔, 냄새, 맛이 없고 보이지도 않는 가스입니다. 이 비커 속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고 공기보다 무거움으로 물처럼 따를 수가 있습니다.
탄산가스는 촛불을 단시간에 꺼버립니다. 만일 피가 화학적 기적을 이루지 못한다면 똑같은 속도로 생명을 빼앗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탄산가스는 산소보다 피가 다루기 힘든 물질입니다. 산소처럼 기체에서 고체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피 속에서 해로운 물질이 되어 피를 유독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특별한 처리가 꼭 필요합니다. 가장 빠른 화학 반응으로 몸 세포 속에 있는 탄산가스를 붉은 피톨이 수집해서 탄산으로 변화시켜서 탄산가스로 만듭니다. 그러나 붉은 피톨과 피의 흐름이 산에 견딜 수 없으므로 즉시 중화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피는 화학원소 가운데서 가장 빨리 작용하는 칼륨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약한 탄산용액입니다. 산이 중화되면서 붉은 피톨은 혈액 내로 그것을 쏟아냅니다. 그것은 혈장 내에서 염과 결합해서 보통 빵 굽는 데 사용하는 소다와 같은 것이 됩니다. 이렇게 안전한 형태로서 정맥을 통해서 허파로 운반됩니다. 그러나 또 문제가 있습니다. 허파는 소다를 그대로 배설할 수 없으므로 피톨이 또 이 일을 합니다. 깜빡하는 사이에 그것을 다시 탄산가스로 되돌아가게 해서 모세혈관 벽을 통해서 허파 속으로 보내면은 호흡함으로 밖으로 방출합니다. 붉은 피톨은 이 모든 일을 빨리 마치고 또 산소를 취해서 길이가 오십분의 일 인치도 안 되는 모세혈관 끝까지 도달하기 전에 그것을 고체로 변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붉은 피톨에게 이 모든 일을 바라는 것은 번갯불 번쩍하는 사이에 바늘 꼭대기에다 주기도문을 새기라는 것과도 같은 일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매우 가늘기는 하지만은 아주 놀라운 실에 매달려 있습니다. 피돌기 계통에서 가장 잘 알려진 부분은 심장입니다. 이 작은 두 기통 펌프는 경이롭게 잘 설계되어 있어 말로서 이것을 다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심장 양면에는 한 쌍씩의 날름막이 있는데 섬모판이란 날름막은 낙하산 모양입니다. Corrugated tendon이라는 섬세한 줄은 막의 끝에서부터 심벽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첨판이 구멍을 막을 때 그 줄은 날름막이 이 구멍을 막고 그 이상 빗나가지 못하게 알맞은 거리를 지킵니다. 대동맥막은 이와는 달리 세 개의 작은 날름막이 동맥벽 안쪽을 따라 주머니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심장을 공부할 수 있으나 실제로 뛰고 있는 심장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다면 더 생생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디 과학연구소에서는 유명한 심장외과 의사의 협조로 살아있는 심장을 그대로 볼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냈습니다. 이건 실제 인간의 심장인데 바로 몇 시간 전까지도 몸 안에서 피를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이 심장 주인은 새 지식을 얻도록 연구용으로 써달라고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그 지식이 다른 이의 생명을 구할 것입니다. 이 기계는 심장을 몸 안에서와 조금도 다름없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날름막 위에 들여다보는 구멍을 만들어 관찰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좌심방의 섬모판막인데 심장의 피를 흡입하고 내뿜도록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를 잘 보십시오. 이것은 심장 안쪽에서 바라본 그 섬모판막입니다. 낙하산 모양의 판막을 지탱하는 섬세한 줄들이 보입니다. 이것은 피가 거꾸로 흐르지 못하도록 그것을 단단히 막아주는 반달 모양의 대동맥막입니다. 이것을 밑에서 한번 보십시다. 이 기계는 여러 가지로 심장을 연구할 수 있습니다. 맥박을 빠르게도 하고 또는 느리게도 해서 심장에서 나오는 피를 제한해 줌으로써 혈압을 높일 수 있는데 그것으로 고혈압 증세를 가진 환자의 경우를 잘 관찰할 수 있습니다.
심장으로 들어오는 피를 제한함으로써 저혈압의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흐름을 아주 제한하면 쇼크 환자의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잘하고 있죠? 언제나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이 심장은 팔십오 년간이나 움직였습니다. 그동안에 삼십사억 번이나 뛰었으며 그리고 큰 호수를 다 채울 만큼 피를 뿜어냈습니다. 한 번도 수선을 하기 위해 멈추는 일이 없이 그 일을 꾸준히 했습니다. 최고의 기술과 강철로서 만든 펌프라 할지라도 인간 심장의 강인한 지구력에는 못 당합니다. 물론 심장도 몸의 다른 곳처럼 병들거나 다치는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심장은 많은 일을 할 수 있지만은 병이 들면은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근래에 와서는 실제로 인간의 심장을 고치는데 놀랄 만큼 기술이 발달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심장을 떼냈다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고장난 심장의 날름막은 이와 똑같은 합성수지 제품으로 대치됐습니다. 이와 같이 날름막은 심장 바로 위 대동맥에 삽입됩니다. 이것은 얼마 동안에 걸쳐 환자 몸에서 활동해온 날름막의 실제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여러분은 인조 날름막이 필요 없기를 바라지만은 만일 필요할 때는 그 값이 꽤 비싸다는 사실을 알아두셔야 할 것입니다. 물론 수술비도 지불해야 합니다. 심장수술은 가장 어렵고 어떤 다른 일보다도 정확성을 요하는 것입니다. 심장이 뛰고 있는 동안에 그 심장을 수술한다는 것은 마치 자동차가 움직이고 있는 동안 엔진 밸브를 갈거나 본네트를 조이는 것과 같습니다. 수술하는 동안 심장을 멈출 수 있다면 일이 매우 수월하겠죠. 그래서 많은 기계공학과 의학기술이 이를 위해 이용되고 있습니다. 심장을 수술하는 동안 피를 순환시키기 위해서 심폐기라고 불리는 기계가 많이 고안됐습니다. 유명한 생리학자인 피터 셀리벨리 박사가 처음으로 실용적인 심폐기를 고안했습니다. 심장을 수술하는 동안 심장은 실제로 멎고 그동안에 기계가 대신 피의 펌프질과 호흡을 해줍니다.
상한 심장을 이와 같이 고칠 뿐만 아니라 근래에는 심장을 그대로 이식할 수 있게까지 됐습니다. 그러나 심장을 신비한 생명의 원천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놀라운 것이기는 하나 단순한 펌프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은 좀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은 기계로 대치될 수 있는 펌프입니다. 붉은 피톨의 독특한 모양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도너츠와 팬케이크의 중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붉은 피톨을 도안했다면 공 모양으로 만들었을 것입니다. 공은 가장 단순하고 여러모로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원판형의 붉은 피톨보다 훨씬 더 부피가 큽니다. 모든 모양 가운데서 가장 강하며 혈관을 쉽게 통과할 수 있으나 자기 구실을 다하지 못하는 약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붉은 피톨의 여러 가지 모양의 샘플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이와 같이 잘라서 물감을 분 물에다 담그고 그것이 물감을 흡수하는 상태를 관찰했습니다. 공 모양은 처음에는 흡수가 빠르나 중심 가까이 가서는 매우 느려집니다. 이것으로 공 모양은 행동이 매우 느림을 알게 됩니다. 물론 원판형으로 납작하게 만들면 흡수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실제로 실험해 본 결과 그것이 과연 빠르다고 증명됐습니다. 원판형은 속도는 있으나 부피가 부족합니다. 이상적 피톨의 모양은 부피, 속도, 내성을 모두 갖추어야 합니다. 상상만으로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또한 수학적으로 결정됩니다. 기체 확산법과 고등 미적분 원리를 이용해서 가스를 흡수하는데 최대 부피와 최대 속도를 내는 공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공식입니다. 부피, 겉넓이, 시간 등의 문제를 모두 여기에 다 지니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그 이상적 형태를 나타내는 공식을 계산해내기 위해서 몇 주간 일한 결과 실제 붉은 피톨 모양과 꼭 일치했습니다. 그러나 더 완전을 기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 문제를 국제사무기계회사 응용과학부에 맡겼습니다. 그 국제사무기계회사의 에드가 스미스 박사는 그것을 거대한 연구 계산기에 걸었습니다.
단추를 누르기만 하면은 설명도 할 수 없을 만한 정도로 빨리 답이 이와 같이 오실로스코프 스크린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건 실제 붉은 피톨의 절단면의 형상입니다. 이것은 그 회사의 계산기가 계산한 결과 공식에 나타난 이상적 붉은 피톨의 형상 공식에서 뽑아내온 것입니다. 붉은 피톨이 이와 같이 완전하고 이상적인 형태를 하고 있는 데는 설명이 있어야 하며 실로 놀랍게도 교묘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이 누구의 솜씨입니까? 사람의 솜씨가 아닌 것만은 확실합니다. 사람의 솜씨가 아닌데, 하지만 여기 완전한 모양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려고 원한다면 믿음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사실이 붉은 피톨과 같이 적어도 삼십 조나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문제에 대한 완전한 뜻을 알기 위하여 관점을 바꾸어서 그것을 과거 또는 미래에 연관시켜 볼 필요가 있으며 특히 혈액순환에서는 그러합니다. 과거를 돌이켜 볼 때 의학사상 가장 이상한 경우가 이 문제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 의학적 사건은 한 미국 대통령의 죽음에 관련됩니다. 그것은 믿기 불가능한 일입니다. 버지니아의 의학 월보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조지 워싱턴의 죽음에 관한 것입니다. 천칠백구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은 눈비가 내리는 추운 날이었는데도 건강해 보이는 장군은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습관대로 농장 주위를 말을 타고 돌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는 목이 아프다고 하여 한낮을 방 안에서 지내다가 밖으로 나갔습니다. 다음날 새벽 세 시에 워싱턴은 부인에게 학질이나 열병에 걸린 것 같다고 말하고는 낮에 당밀과 버터와 식초를 함께 섞은 것을 마셨습니다. 피 뽑는데 약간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농장 관리인을 불러서 많은 피를 뽑았으나 낫지 않았습니다.
제임스 그레이크 박사는 열한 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병이 매우 위독한 상태였으므로 곧 의사 두 사람을 불렀습니다. 중간에 두 번이나 많은 피를 뽑아 보았으나 병세는 여전했습니다. 의사 한 사람이 먼저 도착했을 때에 또다시 피를 뽑는 데 합의했습니다. 약 구십 그램 정도 피를 뽑았으나 병세는 조금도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피가 천천히 나오며 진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장군의 병은 매우 심한 삼 기 간염이었으며 그가 받았던 그와 같은 치료는 건강한 사람에게라 할지라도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시의 의학치료로서 인정된 것이었으며 그 후에도 수년간 계속됐습니다. 오늘날 그러한 치료는 사진으로 생각할 것이며 워싱턴 대통령이라고 해도 변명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워싱턴이 죽어가는 병상 옆에는 성경 한 권이 있었는데 거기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니라. 다시 십사 절에 가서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고 말씀하셨으며 또 뒤에 보면은 모든 육체의 생명은 피인즉 이는 고립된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은 혈액학 교과서 외에 어느 책보다도 피와 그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 번 기록됐습니다. 워싱턴 시대 사람들은 피에 대하여선 무지했으나 적어도 이 말씀은 믿었어야 했습니다. 무지와 미신과 그리고 명확하고 단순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므로 희생된 생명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 사망의 종소리는 더욱 비극적이며 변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영적 생활에 있어 더욱 피의 중요성을 얘기합니다. 이 경우에는 우리의 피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흘리신 그리스도의 귀하고 보배로운 피입니다. 믿기 어려우십니까? 이것은 곧 성경의 중심 제목입니다. 처음에서부터 끝까지 수백 번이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피 흘림이 없이는 구속이 없나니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즉 그의 아들의 피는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니라.
이해하기 매우 어려우십니까? 단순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 때문에 그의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 이제 결정할 의문은 이것이 단지 미신이냐 실제적이고 과학적인 사실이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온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영원한 운명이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느냐 거절하느냐에 달렸습니다.